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다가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의 이 말씀으로 Ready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던 이 본문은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본문이죠. 이 선교에 대한 수많은 강의와 이 설교를 진행할 때 많은 목회자분들이 채택하고 사용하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혹자는 이 구약의 쉐마 본문과 더불어서 신약에서 소개되어진 가장 위대한 본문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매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가장 많이 오해하고 있는 본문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우리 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입니다. 시작. 네. 여러분, 십구 절에서 이 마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요지가 뭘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많은 이야기가 이 한 문장 가운데 녹아져 들어가 있는데 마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뭘까요? 이 문장에서, 한 절밖에 되지 않는 이 문장에서 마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당연히 떠나라는 거겠죠. 여기 앞에서 이렇게 하시는데 떠나라는 거겠죠. 선교를 떠나라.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떠나라. 그리고 삼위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하나를 붙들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열방으로, 오지로, 정말로 빛도 없는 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죠. 우리가 함께 보았던 이 탄자니아에서 선교하셨던 조무숙 선교사님도 그와 같은 하나님의 열정 가운데 나아가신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요, 이 십구 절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십구 절을 구성하는 문장의 본 동사가 뭔지 아세요? 이 십구 절 전체를 주관하고 있는 본동사, 그것은 go, 가라가 아니라 make입니다. make. 그러니까 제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제자를 삼아라. 이 말을 쉽게 말하면 이런 것이죠. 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이 바로 제자를 삼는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제자를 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누가 제자를 삼을 수 있죠? 누가 가서 그 사람을, 제자가 아닌 사람을 만나서 제자로 만들 수 있죠?
제자가 가야 제자를 삼을 수 있겠죠. 내가 제자가 아닌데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할 수 있겠어요? 증인이 가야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증언을 할 수 있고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이고 은혜가 되어도 신천지가 전하는 교리를 가지고 전하면 그리스도인이 되겠어요? 신천지 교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제가 얼마 전에 한 목사님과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목사님의 첫째 아들이 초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이신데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자꾸 이상한 요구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가령 국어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 본문의 철수와 영희의 대화의 장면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그러면 두 사람을 지목해서 남자아이가 철수를 읽고, 철수가 맞나요? 네, 철수를 읽고 이제 여자아이한테 영희를 읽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선생님께서 남자아이한테 자꾸 영희를 읽고 여자, 여자아이한테 철수를 읽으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린 이 아이의 마음이었지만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 저는 그냥 철수 읽을래요. 제가 남자인데 왜 영희를 읽어야 되죠? 근데 선생님께서 계속해서 다그치면서 아니야, 너는 영희를 읽어야 돼. 그리고 너는 철수를 읽어야 돼. 그렇게 이야기하셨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아서 왜 제가 철수를 읽어야 하죠? 왜 제가 영희를 읽어야 하죠? 그렇게 물었더니 그 선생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셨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생각을 해봐야 여자의 마음을 남성인 네가 잘 알 수 있지 않겠니? 반대로 이 여성이 이 남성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지 않겠니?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남자는 여자를 이해하고 여자는 남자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너는 지금 여자를 읽어야 되는 거야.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학교에서 이 영희를 읽으라고 강요받는다면 여러분 가만히 있으시겠어요? 말도 안 되는 지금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남자가 여자를 이해하겠다고 치마를 입고 화장을 해야만 여자를 이해할 수 있나요? 그럼 저는 오늘부터 치마를 입어야겠죠? 우리가 타종교를 이해하겠다고 해서 머리를 밀고 산속으로 들어가야만 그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천지에 들어가서 그들의 교리를 배워야만 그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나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어요. 그럼 목회자 중에서 결혼 못한 목회자는 어떻게 결혼식 주례를 할 수 있을까? 저는 다행히 결혼을 했기 때문에 결혼식 주례는 할 수 있는데, 반대로 저는 죽어보질 않아서 또 가족들이 이렇게 떠나 보내는 경험이 없어서 그럼 장례식은 내가 또 집례를 못하겠네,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타인의 어떤 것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이 되어보지 못하면 그 사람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그 말도 안 되는 논리를 지금 이 아이들에게 강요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필요한 방법일 수도 있죠. 이 관계 회복을 위한, 이해를 위한 좋은 방법이 되어질 수도 있는데 우리는 알잖아요. 지금 이것은 정말로 교육을 위해서 그 선생님이 마음을 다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숨겨진 마음의 의도가 있는 거예요.
자신이 지향하고 있는 이 왜곡된 성적 지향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거라는 것이죠. 어, 다행히 지금 이 상황은 누구나 이 일을 제의할 수 있을 만큼 분명하고 명확한 상황이어서 이 아이가 집으로 가서 아버지에게 이야기했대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화가 나셔가지고 교회 가서 엄청 그 학교를 가서 따지셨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생각을 해볼 때 이 외에도 얼마나 많은 시간 속에서, 얼마나 많은 순간 속에서 자신의 신념이 은연중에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이 아이들에게 전달되어졌겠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동성애를 가지고 있는 분은 결코 이성에 대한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할 수 없는 거예요. 동성애의 마음을 품고서는 결국, 결코 하나님의 이 창조 질서의 원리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도 없고 설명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동성애를 버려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하셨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고 그것을 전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결국 자신이 마음에 품은 생각이 그가 삶을 살아가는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서양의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교회가 내게 가르쳐준 요즘 유행하는 하나님 안에서는 내 영혼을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을 인식할 수 없었다. 나에겐 창조주가 필요했는데 내가 소개받은 것은 거대한 사업가였다. 도대체 우리의 예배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도대체 이 시대의 교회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존 웨슬리, 마틴 루터, 존 칼빈, 어거스틴. 도대체 이 시대의 존 웨슬리는 어디 있습니까? 이 시대의 마틴 루터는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세속화된 교회, 힘을 잃어버린 교회, 세상의 비난을 받아서 무너져가고 있는 교회, 여러분 그 원인이 다른 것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한 진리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진 제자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을 가지고 나아가는 메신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뭐라고요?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일부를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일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전부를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마음은 결코 쪼개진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온전한 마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전심의 고백을 우리 가운데 원하신다는 거예요. 십이라는 우리의 마음에서 일을 받고, 야, 대단한 마음을 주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뻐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부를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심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 있으면 뭘 할 수 있대요?
저는 원래 설교를 할 때 질문을 많이 던져요. 네, 적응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누구든 어쨌든 대답은 하셔야 돼요. 이 산을 들리어 바다로 던지오라 하면 던져질 것이다. 여러분 놀라운 일 아닙니까? 명령에서 산이 뽑혀서 바다에 던져지는 게 결코 작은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하는 이 작은 믿음이라는 개념은 이 믿음이라는 온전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온전함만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크든 작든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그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두, 두 렙돈이 같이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이 그녀의 전부였기 때문이에요. 도대체 옥합을 깨트린 마리아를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고 칭송하고 높여주었던 이름이 이유가 뭐예요? 그저 값이 나가는 향유였기 때문에, 그것을 그녀가 예수님을 위해서 깨트렸기 때문에 그 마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귀하다 여기셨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녀에게 있어서 이 옥합이라는 것은 생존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도구였어요. 생존 수단이었다는 것이죠. 당시에 이 옥합을 이 향수에 이 담는 병, 그러니까 향수를 담는 병을 옥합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마리아의 직업이 뭐였죠? 마리아의 이름이 여러 군데 나오죠. 어머니 마리아도 있고 막달라 마리아도 있고, 네. 몸을 파는 마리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당시의 문헌을 살펴보면 이 몸을 파는 여인들은 언제나 이 목에 걸어둔 이 펜던트를, 펜던트에 향수를 담아서 남성들을 유혹하는 데 사용을 했다고 이야기를 해요. 따라서 이 향수를 담은 목걸이가 없다는 것은 그녀가 생존을 포기했다는 것과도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펜던트를 내어버렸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위해서 그의 유일한 생존 수단을 기꺼이 포기하기를 결정했다는 거예요. 그녀가 자신의 인생을 더 이상 낯선 남성의 기쁨을 위해서 드려지지 않겠다, 그렇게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의 기쁨을 위해 드려지는 인생이 되고 싶다. 그것이 그녀의 전심의 고백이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은 누구도 보지 못했던 그 여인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그녀를 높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독일에서 이 탄광 사업을 할 때 한국에서 우리의 많은 아버지들이 외화를 벌기 위해서 독일로 갔어요. 우리는 비싼 노동료를 받기 때문에 좋고, 이 독일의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적은 노동료를 통해서 많은 인부들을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서로가 좋은 상황이었죠. 어, 그래서 정말로 많은 그 사람들이 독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독일 정부가 그것이 정말로 큰 착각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그 상황을 바라보던 당시의 독일 사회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한 노동자를 원했지만 한 사람이 왔다. 하나의 세계가 왔다.
이것은 단순히 노동자 한 사람을 고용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와 얽혀있는 모든 것들이 같이 쏟아져 들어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머나먼 조국에 두고 온 가족들, 연로하신 부모님, 독일 땅에서의 외로움, 인종차별에 이르기까지 하나의 노동자를 고용하기 위해서는 그 모든 것들을 끌어안았을 때 비로소 한 사람의 노동력을 얻을 수 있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복음의 결론이 예수 믿으면 천국, 예수님을 안 믿으면 지옥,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전체를 받아들이고자 하는 결단을 할 수 있을 때 그것을 복음을 받아들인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바로 그분의 나라의 법과 질서, 문화의 모든 것까지도 내가 들어가기를 원하고 그곳에서 그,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겠노라 결단할 때 그것이 복음을 따라서 복음을 받아들인 자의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학자 톰 라이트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죽어서 천국 간다는 막연한 소망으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승리를 이루셨다는 확신으로 그분의 가치와 말씀을 붙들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사는 것이다. 이 땅에서 그분의 가치를 붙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사는 것이 신앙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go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make, 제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 모든 것을 지킬 수 있는 제자가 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 그 다음에 go, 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전부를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 제자가 되었을 때, 바로 그 주님이 찾으시는 제자가 되기로 작정했을 때 그 다음 스텝이 열리게 되어진다, 이 말입니다. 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위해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선교 작정헌금도 하잖아요. 저런 영상도 보는 것이죠. 하지만 먼저 제자가 되길 결단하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인생이 먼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십 절에 나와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명령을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일단 전해라. 그리고 가르쳐라. 그리고 어떻게든 한번 노력해봐라. 그래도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건 아니겠어? 일단은 시도라도 좀 해보자. 그런 의미일까요?
이런 소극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 원어적인 의미를 해석을 하면 이런 의미예요. 반드시 지킬 때까지 가르쳐야 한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것을 지킬 때까지 가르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킬 때까지. 어떻게든 지킬 수 있도록 무슨 노력이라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이야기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적극적인 의미라는 것이죠. 여러분, 스포츠 경기에서 선수의 기록을 우리가 체크할 때 중도 포기자의 기록은 아무리, 아무리 빨리 달렸을지라도, 아무리 많은 거리를 달렸을지라도, 그 사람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달렸을지라도 영 점 일 퍼센트가 부족하면 그 사람의 기록은 인정이 되지 않죠. 이 영 점 일 퍼센트의 이, 어, 발음이 어려워. 영 점 일 퍼센트에 채워지지 못한 거리 때문에 그 기록이 인정되어질 수 없는 거예요. 반드시 그 기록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끝까지 달려가야만 하는 거예요. 그것이 천천히 가든 느리게 가든 빨리 가든 완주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즉 이 말은 너희가 제자가 되었다면이라는 전제를 깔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서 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러므로라는 단어를 통해서 그들을 파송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순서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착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십팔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때 예수께서 다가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죠. 여기서 권세는 그분의 능력을 이야기해요. 바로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이 권세가 예수님께 속했다는 것을 믿을 때 비로소 갈 수 있는 것이 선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권세와 통치, 다스림 안에서 내가 살아가길 결단하고 작정할 때 비로소 갈 수 있는 것이, 그런 사람만이 갈 수 있는 것이 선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막 안 가셔도 돼요. 선교 뭐 에프에이 지금 오늘 작정하겠지만 여러분이 제자라고 생각이 되지 않는다면, 어, 나는 아직 제자가 아닌 것 같아, 안 가셔도 됩니다. 그 전에 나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과 그분의 뜻을 따라서 세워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통찰하시고 기도하시고 배우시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 다음에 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는 것이 먼저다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서야 비로소 예루살렘도 가고 유다도 가고 사마리아도 가고 땅끝까지 갔을 때 비로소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한 선교대회에서 한 강사님이 오셔서 강의를 하는데 그때 대회의 주제가 바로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이었어요. 근데 그때 강사님이 딱 올라오셨다 하셨던, 올라오셔서 하셨던 가장 첫 멘트가 뭐였냐면 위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뭐가 있죠? 저희 위에 길, 진리, 생명 있죠? 그거, 그 대회에도 슬로건이 있었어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에 일부가 거기에 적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가르치면서 저거 틀렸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저거 잘못됐다. 지금 주제를 선포하고 그것에 대해서 강의해줘야 할 강사가 와가지고 지금 저 주제 틀렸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멘붕이 됐겠어요. 그런데 강사님이 딱 올라오셨던, 올라오셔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가기 이전에 제자가 먼저 되어져야 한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십팔 장 이 주님의 이 명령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마가복음 일 장 십팔 절로 먼저 돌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십팔 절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 장 십칠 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이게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십팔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더라. 따라오라고 했더니 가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 이 그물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일반적인 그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존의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그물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미련 없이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다. 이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다른 공관복음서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먼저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그물이라고 이야기했던 마가복음과는 다르게 이곳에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모든 것을 버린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마가복음 일 장 십구 절로 돌아가면 예수님께서 먼저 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난 다음에 다시 길을 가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누군가를 만납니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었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 절 함께 읽겠, 읽겠습니다. 시작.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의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셨을 때 그들이 보인 반응이 뭐였죠? 바로 배를 버리고 아버지를 버리고 함께 일하는 일꾼들을 버리고 여지없이 예수님을 따랐다. 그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더 좋은 것을 발견하면 반드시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게 되어져 있습니다. 가령 우리가 촛불을 켜서 어둠을 밝히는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전구가 개발되고 집에 전등이 들어왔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럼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이 촛불에 불을 끄고 전등의 스위치를 켜지 않겠어요? 더 이상 촛불은 제자리를 잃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전등이 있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비교 우위라는 관점에서 보다 상위의 가치를 발견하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즉 인생의 방향 전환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령 우리가 오늘 집을 나섰는데 저쪽에 사람들이 막 몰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그리고 가서 봤는데 막 지폐가 막 오만 원짜리가 바닥에 떨어져 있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라면 줍겠어요. 일단 나도 가서 돈이 떨어져 있으니까 계속 막 뿌려지고 있으니까 줍겠어요. 그리고서 정신을 차리고 옆에 봤는데 저쪽에도 사람이 엄청 몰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다시 봤어요. 여긴 십만 원이 떨어져 있네. 그럼 여러분 어디 가서 돈을 주시겠어요? 당연히 십만 원으로 가서 돈을 줍지 않겠어요? 당연한 겁니다. 그것을 줍는데 아무런 법적인 제재가 우리에게 있지 않다면 이곳에 있는 모두 저는 이 십만 원을 안 줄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처럼 상위 가치에 대한 발견, 즉 알게 됨은 우리에게 이 선택이라는 강제성을 부여한다는 거예요. 강제성을 부여해서 내가 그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인생의 방향 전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채우고 있던 모든 세상의 배설물들이 비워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이전에 내가 가치 있게 여겼던 모든 것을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배설물로 여긴다. 배설물로 여긴다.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채워가는 인생으로 내가 만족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전혀 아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럼에도 전혀 부끄럽지가 않은 거예요. 오히려 만족스러운 것입니다. 바로 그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리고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에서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영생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삶을 채우는 것, 그분을 알아가는 것. 여러분, 영생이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죽어서 가는 것이 영원한 생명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전 생애를 채워가는 것, 그것이 영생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는 선교도 필요하지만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제자가 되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이에요. 구원받은 자의 삶에 나타나야 할 지극히 당연스러운 자연스러운 변화, 그것이 바로 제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믿음은 all or nothing, 전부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 완전한 믿음 아니에요. 영 점 일 퍼센트는 불신 아니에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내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믿는데 영 점 일 퍼센트는 그 구원에 제가 동의하지 못하겠는데요. 여러분, 그거 믿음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 안에서 전부를 드릴 수 있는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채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준비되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선교라는 이 위대한 여정에 한 발짝 내디딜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선교라고 한다면 내가 준비되어지지 않아도 그냥 떠나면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사업할 때도 그러지 않아요? 완전히 준비해서 사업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없거든요. 준비가 안 됐어도, 사람이 부족해도, 여건이 형성이 되지 않았어도 일단 가고 보는 거예요. 일단 부딪히면서 뭔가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선교가 아니잖아요. 누구의 선교예요? 하나님의 선교잖아요. 하나님의 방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이 있는 거예요. 먼저 제자가 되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떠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부르심 안에 내가 할 수 있을 때, 기력이 있을 때 에프에이도 가시길 바랍니다. 에프에이를 넘어서 일 년 장기 티피도 가시길 바래요. 그리고 행복한 결혼 여러분 반드시 이루시길 바라고, 부부가 함께 떠나는 어썸도 가시길 바래요. 하지만 그 전에, 선교 가기 이전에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케 되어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배설물을 내어버리고 오직 우리의 절대적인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제자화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는 선교, 땅끝에 이르는 선교, 열방까지 나아가는 선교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제자가 가야 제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말씀을 가진 자가 나아가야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이 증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제가 주님 안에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가득 채운 증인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주여 간절히 선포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